안녕. 오늘은 냉장고에 있는 이 연어로 제가 숙성 연어회를 만들어 보려고요. 쿠팡에서 이만 삼천 원? 언저리에 산
한 번도 얼리지 않은 항공 직송 생연어입니다.
재료는 이렇게 필요하고요. 천일염, 다시마, 연어. 일단 먼저 연어를 소금에 절여줄게요. 키친타올로 물기를 좀 제거하고 굵은 소금을 잔뜩 뿌려줍니다. 이 상태로 냉장고에 삼십 분, 사십 분간 숙성해줍니다. 연어를 숙성시키는 동안 다시마를 물에 불려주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삼십 분 후 흐르는 물에 이걸 씻어줄 거예요. 이렇게 다시마로 잘 감싸줍니다. 비어있는 부분 없이.
Uh.
한 아홉 시간 경과 후 연어를 꺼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친구를 다시마를 다 없애고 물에 씻어주겠습니다. 기대가 되는데요. 살짝 맛을 봤는데 소금을 너무 많이 했나봐요. 너무 오래 숙성시켰는지 다시마 냄새가 좀 많이 나요. 예쁘게 썰어졌어요. 과연 오늘 밤에 이걸로 연어 파티를 할 수 있을까? 맛이 좀 레몬을 사와야 될 것 같아요. 이건 연어 스테이크. 그래서 맛이 어떤가요?
그냥 그냥 딱 맛있는데 뭐라고 더 말해야 돼?
이과의 한계야 이거는. 어휘력의 한계다.
아, 오케이.
음,
총평 맛있다.
맛있고 맨들맨들하고 부드럽고.
마시고 다음에 우리가 사오면 또 해줘.
알겠어.
<laughs> 왜 웃겨?
<laughs> 우리 웬디 두 발로 섰어. 한번 보여줘보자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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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여기.
아기 거기에 있어? 응, 아기 거기서 자고 있었어. 응, 올 거야. 웬디야, 웬디야, 웬디야. 귀가 네 개. 웬디야, 간식 줄까? 간식 줄까? 간식 줄까?